미연과 사귀는 방법? 그거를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100만 공약이요? 아, 삭발이요. <laughs> 아니야! 짠! 여러분! 제가 10만 구독자 달성을 했습니다. 아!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구독을 해주실지 몰랐는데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하고 덕분에 제가 이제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이렇게 또 실버 버튼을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미연zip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제가 갖고 가도 돼요?
미연님 채널인데.
우리 같이 만든 거잖아요.
아니요, 저
그래도 자를 순 없어요. 제가 갖고 갈게요, 그러면. 골드 버튼 받으면 실버 버튼 드리고 골드 버튼 갖고 갈게요. <laughs> 본격적으로 Q&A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미연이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Hello! 私は今 Q&A をしています。楽しく見てください。愛してる。 낭낭충충 我爱你. 왜 그렇게 예뻐? 참 곤란하네요. 첫 번째 질문부터. 저도 진짜 그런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어요. 어떤 <laughs> 병처럼 발병을 한 거예요. 사람이 사랑을 받으면 또 얼굴이 핀다고 하잖아요. 우리 팬분들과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매일매일 막 아까도 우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피디님께서도 막 폴라로이드 사진 하나만 찍어도 그렇게 예쁘다고 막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진짜 더 예뻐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 그렇게 크게 관리하는 건 있긴 한데 근데 <laughs> 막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잘 자고 잘 먹고 뭐 잘 바르고 잘 배출하고 뭐 이런. 제 마음을 훔쳐가셨는데 보상을 어떻게 하실 거죠? 잠깐만, 어떡하지? 나도 억울한데. 왜냐면 당연히 훔치고 싶었던 건 사실이에요. 뭐 같이 계속 행복하게 지내면 되지. 보상을 바래. 그냥 내가 가진 거지. 미연과 사귀는 방법? 그거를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잠깐만, 진짜 생각해볼게. 현실적으로. 진심이 느껴지면 모르죠. 또 제 마음을 빼앗아 가실지. 근데 저는 쉽지 않을 거예요. 이상형이 완벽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직도 완벽한 사람이 좋아요? 그쵸? 뭔가 이루어진 적 없으니까 <laughs> 계속 유효하죠, 사실은. 근데 뭐 이 완벽하다는 그 의미에 대해서 제가 사실 제대로 설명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내적으로 자존감이 높고 자기가 하는 일이나 뭔가 뭐 겉모습도 그렇고 모든 게 좀 자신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뜻이었어요. 남한테 100점이 아니더라도 자기 스스로 뭔가 자신이 있는 사람이면 그게 저는 완벽한 사람이라고 느낄 것 같아요, 아마. 짝사랑 해본 적 있어요? 저는 짝사랑은 해본 적이 없어요.
한국.
아, 내 버버? 아니야, 그건 맞사랑이지. 우리 서로 사랑하는 거잖아. 아, 어쩌다 유튜브 개설을 결심하게 되었는지 구체적인 스토리가 궁금해요. 어느 날이었어요. 가수 활동을 하지 않는 그 비활동기에는 그래도 또 다양한 거를 제가 해보잖아요. 뭐 이제 회사랑 얘기를 했을 때 유튜브 뭐 컨텐츠 같은 거를 좀 찍어보고 싶다. 회사에서 이제 뭐 그거를 들어주셔가지고 미팅을 잡아주셨는데 사실 처음에 제 채널을 여는 미팅인지 몰랐었어요. 듣다 보니까 제 채널을 여는 거였던 거예요. 제가요? 약간 이렇게 된 거지. 유튜버분들 보면은 되게 자기 취향도 되게 확고하시고 소개할 것도 굉장히 많고, 근데 저는 항상 그런 걸 보는 입장이지 제가 한다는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었단 말이에요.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처음엔 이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또 피디님께서도 너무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팬분들과도 더 많이 소통을 하고 싶고, 사실 제가 굉장히 신비주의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안 보여드렸던 그 조금 저의 사적인 부분까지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조금씩 해서 열게 되었습니다. 미연이가 요즘 자주 보는 유튜버는 누구야? 아, 되게 많이 보죠. 혜리 언니도 이제 선배님이니까 많이 보고, 지우도, 추성훈 선배님 유튜브 진짜 재밌게 보고 있고, 그 찰스 앤터님 월간 데이트 하시는 것도 봤고. 근데 혹시 저도 가능한가요? <laughs> 네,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멤버들 반응은? 많이 응원해주고 이제 우리 멤버들도 다 나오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연zip 유튜브 구독자 100만 대 아이들 빌보드 1위. 헉. 이제 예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빌보드 1위를 하면은 우기가 삭발을 하기로 했거든요. 빌보드 1위가 되기가 힘들겠지. 물론 꿈은 크게 가져야 좋겠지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삭발을 해야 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2위까지 하고 싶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100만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00만 공약이 있을까요?
100만 공약이요?
삭발인가요?
삭발요. <laughs> 아니야! 안 할 거야! 아니야! 이 한마디 때문에 우기가 지금 몇 년 동안 고통받고 있거든요. 아니, 어쨌든 솔직히 우리 구독자분들 삭발하는 거 별로 보고 싶어 하지도 않을걸? 누가? 누가 그런 생각. <laughs> 100만이 된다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콘서트를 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매일 즐겁습니까? 저는 무슨 뭔가 불편한 게 있을 때 빨리 풀고 그리고 또 빨리 이렇게 바꿔요. 그 기분을. 또 도움이 되는 거는 신체적으로 컨디션이 항상 좋아요. 항상 일을 또 열심히 잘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안 아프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많이 챙겨 먹고 관리를 열심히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좀 더 기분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오메가3를 먹으면 약간 예민하지 않아진다고. 어쩐지 내가 <laughs>
악플 같은 건 극복을 어떻게 해요?
악플 같은 거는 사실 악플, 악플 이런 건 제가 잘 못 받고 이제 짚어주시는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난 좀 공감을 할 때도 있어. 받아들여야 될 부분은 받아들이는 편이고 사실 저도 초록색을 좋아하잖아요. 아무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좋아하는 거야. 근데 나도 그냥 싫은 것도 있어. 사실 사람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럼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과거로 돌아가 초록 안경을 쓴 아기 미연이에게 한마디 해주고 올 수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은? 솔직히 그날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게 진짜 아 이거 누구지? 이러면서 너무 막 원망스러운 거야. 나 별로 공개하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또 이제 귀엽게 봐주셔서 저도 너무 다행이었는데 제가 앉아있는 것도 나왔거든요. 인생에서 조금 제일 통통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 부끄러웠나 봐. 내가 이렇게 약간 위축돼 있거든, 이렇게. 그때 제가 교정을 하기 전이었어요. 앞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앉아있거든요. 허리를. 그래서 미연아 허리 좀 펴고 찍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최근에 산 아이템 중에 가장 만족하는 거 있나요? 있어요. 이제 브이로그도 찍고 제가 프로 유튜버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거울에나 이렇게 플라스틱 뭐 아무데나 이렇게 붙어요. 어제도 이거를 그 지우랑 영상통화했거든요. 막 세수하면서 이렇게 붙여놓고도 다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또 있는데 약간 비슷한 종류예요. 이것도 제가 이번에 발리 여행 갔잖아요, 엄마랑. 근데 이거를 저도 선물 받은 건데 아니 이게 이렇게 생겨. 사실 이게 더 좋아. 근데 이렇게 해서 붙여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 자석이 붙는 데라면 이것도 붙일 수가 있어. 여기도 붙잖아. 이렇게. 배우 프로필 사진 찍었던데 연기 도전해볼 생각 있나요? 배우 프로필 사진을 그거 저 진짜 오래전에 찍었어요. 그게 한 4, 5년 됐나? 저는 늘 모든 것에 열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잘 해야 되잖아요. 뭘 도전하든. 그래서 잘 준비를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미연집에 커버곡 올릴 계획 있으신지 있다면 어떤 노래를 하고 싶으세요? 오, 저는 너무 하고 싶어요. 이제 봄이 오니까 약간 봄 메들리 이런 건 어떨지 표를 받아볼까요? 댓글을 좀 받아볼까요? 블러셔, 안경, 정보템, 피부 관리 등 댓글 많이 달고 뭐야 이거 내가 너무 설렜던 거예요. 너무 신기했던. 왜냐면 사실 저한테 이런 거 잘 물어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저를 다 믿고 사시면 안 되고요. 그냥 제가 좋아하고 쓰는 것들은 있어요. 그걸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붓기 관리는 확실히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온몸을 쓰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킹카를 추는 거예요. 어디가 좋냐면 이 부분을 열심히 해야 돼요. 막 이런 거는 사실 아무 그 효과가 없고 <laughs> 이런 거 해야 돼. 근데 중요한 게 이거 하실 때 그 목을 많이 꺾거든요? 진짜 갑자기 목이 다칠 수 있어. 뭘?
운동 관리 이런 비법 같은 거 있으세요?
제 PT를 하고는 있어요. 너무 오래 안 가니까 선생님께서 연락이 오셨었어. 살아있냐고. 찍으려고 겸사겸사 말씀도 드리려고 갔거든요. 오랜만에. <laughs> 저 유튜브 열었는데 찍어도 되냐고. 근데 그 말하러 왔냐고. 버블로 추천해줬던 책들을 정말 재미있게 읽었는데 또 추천해줄 책 있나요? 사실 제가 책을 그렇게 자주 읽진 않아요. 책을 읽었다면 다 버블로 추천했어요. <laughs> 평소 필사하는 이야기, 책 추천. 이거는 저희 필사 노트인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순간순간 좋은 구절을 필사하는 거를 되게 힐링한다고 생각해요. 꽤 많이 썼어요. 보실래요? 대충. 이렇게. 뒤에가 <laughs> 없는 데부터 보여드렸나? <laughs> 이 쇼코의 미소라는 책도 읽었고 이끼숲이라는 책도 읽었네요. 가장 찍고 싶은 광고는 사실 뭐 어떤 제품이든 너무 감사하게 촬영을 하겠지만 예전부터 너무 찍고 싶었던 광고가 하나 있어요. 라면 광고인데요. 왜냐면 제가 누들이잖아요. 그리고 그냥 이름뿐만 아니라 내가 진짜 라면을 좋아해. 그러니까 이 라면 광고를 찍는다면은 계속 그 라면만 먹을 거예요, 나는. 더 얘기하자면은 제가 많이 쓰는 거를 하면 더 좋잖아요. 안구 건조증이 있거든요. 인공 눈물을 정말 저의 거의 분신처럼 가지고 다녀요. 이게 내 돈 내산으로 약간 과장을 보태서 한 100개 정도 산 것 같아. 진짜 맞죠?
1000개일걸요.
<laughs> 잘 보인다? <laughs> 솔로 계획. 솔로 계획 얘기해도 되나? 솔로는 작년부터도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솔로 앨범을 낸 지가 벌써 2년? 3년? 3년 정도 됐더라고요. 낼 때가 이제 됐습니다. 멋있는 좋은 음악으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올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미 늦었긴 했어. 구독자명을 정해야 되는데 좋은 후보들이 너무 많아서 여태까지 미뤄진 것도 있기는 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지퍼! 지퍼의 의미는 미연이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미연집을 열고 닫으면서 서로 연결시켜주는 느낌. 의미까지 들으니까 딱 좋은데 조금 차가운 느낌이 있어. 뭔가 지퍼가 쇠잖아요. 나는 좀 따뜻하고 싶은데 근데 또 미연 집인데 지퍼도 괜찮긴 하네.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돼. 아무튼 집착이, 미연집에 착 붙어있는 구독자들. 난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집착이. 나한테 집착해줬으면 좋겠어 좀. 면집사. 미연 집이니까 집사 이런 것도 이어지면서 좋고. 집콩이. 집과 구독자들을 귀여운 느낌으로 표현. 집콩이들.
귀엽긴 해요. 누들이가 있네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요. 누들이 난데? 왜 구독자분들이 가져가려고 하지? <laughs> 이건 내 건데? 이건 나야. 이건 줄 수가 없어. 국물이는 사실 너무 좋긴 한데 이제 제가 전에 진행하던 소문의 아이들에서 또 썼던 팬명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추억으로 남겨두고 싶은 것도 있어서 국물이를 또 제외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자기야! 브이로그에서 자기라고 불렀는데 너무 좋았다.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사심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좋고 재밌는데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뭐 여기에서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예를 들면 저희도 여자 아이들이잖아요. 검색해서 찾기도 좀 힘들고 그렇거든요. 자기라는 그런 애칭을 많은 분들이 쓰고 있다 보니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 아무튼 이렇게 후보가 좀 좁혀졌는데 이거를 제가 못 정하겠어가지고 지퍼, 집착이, 면집사, 집콩 우리 구독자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름 부를 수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애칭을 부를 일이 많으니까 오늘은 아직 못 정한 걸로. 오늘 이제 10만 Q&A를 찍어봤는데요. 뭔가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10만 Q&A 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상황극 하는 것 같아요. 이제 10만 구독자가 된 만큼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이 채널을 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얼른 구독자명이 정해져서 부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10만 구독자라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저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해요. 미연.